현대제철한테 복수를 못했는데
했는데 자, 갑니다. 지소연! 바라봅니다. 때려야죠. 갑니다. 지소연!
이천이십삼 더블유케이리그 챔피언은 인천 현대제철입니다.
어쨌든 현대제철이라는 이름을 걸고 어우연을 지킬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아직도 그때 챔프 이 차전만 생각하면은 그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모두 다 같이 힘 합쳐서 싸웁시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장 아름답고 화려하고 멋진 시상식 영광스러운 자리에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노윤주입니다.
네, 배우 이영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현대제철 이천이십삼 한국 우먼스 풋볼 어워즈의 문을 열겠습니다. 네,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에 대하여, 국기에 대하여 경례.
다음은 오늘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여자축구연맹 오규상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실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 자, 이어서 시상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예정인데요. 연맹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한국여자축구연맹 주최 주관한 대회에서 성적이 우수한 팀을 선정하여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올해 최우수 팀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여자 초등부 올해 최우수 팀은 경북 상대초등학교, 경남 남강초등학교입니다. 중등부 입상팀 울산 현대청운중학교입니다.
경북 포항여정고 그리고 전남 광양여고입니다. 경북 위덕대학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선 우리 학원 축구팀한테도 이런 축하받을 기회를 만들어주신 우리 오규상 회장님, 연맹 사무국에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이렇게 큰 무대에서 남강초등학교 여자축구부를 대표해서 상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고요.
이 상은 뭐 제가 받는 상이 아니라 저희들 딸들이 일 년 동안 고생해서 받는 상이기 때문에
저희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사랑하고 고맙다는 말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사과의 말씀 전하고 싶은 분들이 있는데 올 한 해 저 때문에 힘들어하신 심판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죄송하다고 꼭 전달, 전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여자 축구의 최고의 포청천, 부드럽고 카리스마 넘치는 심판으로 경기를 운영한 심판입니다. 심판상에는 차민지 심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랄게요.
참 좀 기분이 좋게만은 가볍게만은 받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때로는 선수분들께, 때로는 지도자분들께 정말 좀 속상한 판정을 드릴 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의 휘슬 하나에 그리고 flag 하나에 여러분들의 땀과 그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포지션별 최우수 부분 올해의 골키퍼상 인천 현대제철 김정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올해의 수비수상 인천 현대제철의 김혜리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도움상에는 올해의 미드필더상 수원FC위민 지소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득점상에는
올해의 공격수상 수원에프씨 위민팀의 문미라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문미라 선수는 빠른 발과 센스 있는
올해의 신인상에는 화천KSPO 천가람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고의 감독, 최고의 오케스트라. 올해의 감독상에는 인천현대제철 김은숙 감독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항상 가지고 있는 모토가 편견을 깨는 선수가 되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이거는 저 혼자만 받은 게 아니라 저희 동료들과 어, 코치 스태프와 같이 해가지고
저를 잘 지도해 주시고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신 모든 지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행복한 연말 보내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많은 어려움과 부담감 속에서도 통합 십일 연패를 이뤘기 때문에 이렇게 큰 감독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올해는 새로운 태양이 뜰 거라고 모두들 예상했었고,
일 차전에 저희가 어웨이에서 삼 대 일로 지고 어, 모든 분들께서 아, 현대는 이제 올해 우승 못하겠다, 이제 올해는 수원이 우승하겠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으면서 뭔가 그 펴-, 그거에 대한 거를 깨고 싶었고, 그냥 저희 선수들만큼은, 저희 팀만큼은 저희가 꼭 우승할 거라고 좀 생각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아요.
현대제철한테 복수를 못했는데 아직도 그때 챔프 이 차전만 생각하면은 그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모두 다 같이 힘 합쳐서 싸웁시다.
지소연 선수 얘기처럼 저희한테 끊임없이 경쟁하시고 저희 또한 도전하고 지켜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순서는 이 여러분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희 앞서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어, 제가 있는 에프씨 아나콘다 그리고 영진 배우님께서 있었던 에프씨 액셔니스타와 함께 축구를 하는 친구입니다. 에프씨 원더우먼의 가수 키썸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한국 여자 축구 선수분들이 그렇게 잘 논다면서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K I S.
어, 또 한 번 에스비에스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에프씨 원더우먼 팀에 새롭게 등장한 가수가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여성 래퍼이자 언프리티 랩스타 투에 출연해서 우승도 차지한 에프씨 원더우먼 트루디 씨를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시상은 모두 끝나게 됐고요. 다음은 전체 기념 촬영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